저 왔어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오늘 한번 필라테스를 배워봅시다.
<laughs> 저 왔어요. 엎드려 뻗쳐. 그렇지.
한 남자가 조련당하고 있습니다.
점프. 아, 잘했어.
먹고 살기 위해 조련당한 이 남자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시작. 둘.
현대인의 근육통을 낫게 해주기 위해 나타난 양정원 등장!
이렇게 움직이죠. 첫 번째로 요 기구로 한번 보시면은 발을 한번 밀어볼게요.
아이고 시원해.
요 동작은 지금 몸의 정렬을 맞춰가는 운동인데요.
아이고, 아 시원해.
지금 정수리에서부터 쭉 여기 끝까지 일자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골반 있죠? 골반. 첫 번째, 두 번째 발가락
네, 골반 있죠 당연히.
내쉬면서 옆으로 쭉 밀어서 옆구리가 여기 지금 늘어나고 있고요. 여기 잡아주세요. 옆구리. 늘어나고 있어요. 늘어났다가 다시 제자리. 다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복근에 힘 들어가요. 배 힘 꾹 조이고. 집에서 하는 운동을 한번 알려드릴까요? 집으로 갑시다. 퇴근! 안녕.
이번엔 집에서 할 수 있는 필라테스를 알아봅시다.
아, 퇴근했어. 집이에요, 집. 집에 가서도 운동을 할 수 있게끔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딱 붙은 상태에서 발과 발 사이를 발 하나가 들어가 있을 정도로 벌릴 거야. 너도 한번 해봐.
네.
아니, 발 하나 정도 더 좁혀야지.
이렇게요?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헤헤헤.
11자가 되게. 이 상태에서 아까 우리 무릎 정렬, 바르게 정렬 지키면서 이렇게 했었잖아. 요거를 뒤꿈치 들고서도 할 수 있어. 뒤꿈치 든 상태에서 상체 그대로 세우면서 지금 요추에 약간 공간은 떠 있는 거 그대로 유지하면서 내려가는 거예요. 아마 허벅지가 좀 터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동작을 따라하면서 시청해보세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척추 길게 뻗어주면서 옆으로 갈 거예요. 팔 푸시하면서 쭉 뻗었다가 이번에는 손 아래로 쭉 들었다가 상체 길게 늘리면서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다시 길게 늘렸다가 다시 왔다.
네, 길게 늘리면서 제자리로. 아우 시원해. 복부 단련과 옆구리살 다이어트에 좋다고 합니다.
너 약간 왼쪽 어깨가 아래로 내려갔다. 아니, 너무 갔어. 아니, 아.
아, 이거 딱 제 얘긴데요, 이거?
힘 풀어봐, 힘 풀어봐. 힘 그냥 풀어봐.
아, 잘 안 되는데 그게.
응, 그렇지. 그래, 너 지금 약간 균형이 안 맞아.
그럴 수밖에 없어요.
<laughs> 어딜 보는 거야?
전 무너졌거든요. 갈 곳을 잃은 김시선.
야! 야!
아니야.
봐봐.
다음은 허벅지 안쪽 운동입니다.
무릎과 무릎 사이에 주먹 하나 들어갈 만큼 너비 벌려주시고요. 내쉬면서 뒤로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뒤로 넘어가 버리시면 됩니다.
뒤로 넘어가면서 허벅지 앞쪽 길게 늘려주시고요. 다시 호흡하면서 제자리로 내쉬면서 뒤로 쭉 늘어났다가 척추 신전하면서 뒤로 늘려줬다가 이번에는 가슴 앞쪽으로 당겼다가 내리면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
자, 따라해볼까요?
상체 들어 안 올리면서 안, 상체 들어 안 올리면서 안 위로. 네. 무릎 꿇고 저랑 똑같이 자세 취해주세요.
네, 그렇죠. 잘하셨어요. 자, 척추 어깨 내리고 어깨 그렇죠, 내리고. 네, 골반 앞쪽 넓어지고 있어야지.
네.
제자리로.
정신 차려 모르모트!
지금 올라올 때 복근 되게 많이 쓰이죠? 올라올 때 끈적하게.
아, 끈적하게요?
네. 내쉬면서 여기서부터 쭉 길게.
모르모트 PD 완전 기분이 이거 완전
그렇죠. 지금 되게 잘하셨어요. 발을 걸어줄 거예요. 기역자로 90도로 있는 상태에서 손은 위쪽에 푸시하듯이 계속 저항하고 있어야 돼요.
저항하겠습니다.
내쉬면서 발을 아래로 뻗었다가 다리 뿌려서 올라왔다가 이 다리 이름 dolphin이라는 운동인데 돌고래가 헤엄치듯이 보세요. 뒤꿈치로 내려갔다가 발등 펴서 올라왔다가 이렇게 한 동작 하나 있고 그 다음 가위처럼 시저
이 햄스트링을 잘 관리하셔야 되는데 아주 좋겠네요.
고관절을 분리해서 이런 운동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잘 보셨죠, 회원님? 회원님 어디 보세요, 지금?
아니, 아니요.
왜 그러세요?
카메라.
이렇게 발레복 입고 왔잖아요. 보이시나요?
앞이 흐립니다. 흐려요.
제가 발레를 전공했었거든요. 발레를 조금 보여드릴까 하는데 <laughs> 아, 민망하다.
감사합니다. 생상스의 동물의 사육제 제13국 백조 요요마. 첼로의 선율에 맞춰 우아하게 춤을 추는 백조 한 마리. 마이리틀 텔레비전 두 번째 버전 3월 29일 9시 50분 첫 방송합니다. 그리고 양정원 씨가 시즌2에서 다시 한번 나오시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좋았어요. <laughs> 좋았어요. 제가 지금 발레를 보여드렸는데 발레의 장점과 필라테스의 장점을 합친 필라레라는 걸 제가 만들었어요.
필라레를 배워봅시다.
살짝 무릎을 구부려 주세요.
와.
살짝 구부려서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콩 그렇게 되고 발음 포인트, flex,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올라올 건데요.
앙바, 앙아방, 앙오.
척추 하나하나 분절해서 이렇게 올라와서 앙오 거쳐서 앙바, 아나방, 아노. 왜 근데 서서 보세요?
이 양반이 지금
아니.
<laughs> 사람들이 왜 서서 보는 거야?
더 크게, 더 넓게, 더 자세히 보기 위함이지.
예쁜 발레 <laughs> 편하게 앉으셔도 돼요.
<laughs> 편해요.
네. 내려와서 예쁜 발레 3번 팔. 이렇게 쓰면서 복근 운동 같이 다리를 유연성을 같이 도와주는 운동인데요.
One leg 스트레칭.
다리 한 다리씩 가위찢기 하면서 유연성과 근력을 함께 늘리는 운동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팔 앙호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동작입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 다음은 트위스트 하면서 팔을 이렇게 자, 그래서 필라레 운동을 한번 작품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네.
아니 잠깐만, 이거 노래 겨울왕국이잖아. 이거 저작권 걸려. 이거 정지.
왜 곁눈질 하세요, 피디님?
배우려고.
배우려고
여기서부터는 겨울왕국 BGM 저작권 문제로 제가 직접 상황을 설명해드리면서 배경음악을 깔아드리겠습니다. 척추 길게 신전한 상태에서 푸시업 들어갑니다 라고 양정원 씨가 했고요. 아니 왜 이렇게 뒤돌아서 라고 양정원 씨가 했고요. 저쪽에서 볼게요 라고 모르모트 PD가 말했습니다.
쭉 뻗은 상태에서 안절부절 못하시고 왜 웃어요?
다음으로 커플 운동을 알려주는 갓정원.
비행기 타는 거 알려줄게. 너한테 튼튼한 팔과 다리를 만들어주고 나는 코어랑 뒤태를 만들어주는 그런 운동을 한번 해볼 거야. <laughs> 자, 그 상태에서 내 골반 딱 잡고 손 잡으면서 다리 뻗어서 나 중심 잡을 거야. 준비 시작. <laughs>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누나, 나 목이 너무 아파서 이거 좀 벗고 할게.
응? 그래? 그래. 그렇게. 사실 복근 운동이라는 게 몸통이랑 다 이어져 있기 때문에 목이랑 이게 다 풀고. 그렇지. 그러면 이렇게 바닥에 펼쳐서 너 배꼽 있는 쪽으로 뻗어야지. 나 중심 잡. 팔 펴야 돼, 팔 펴야 돼, 팔 펴야 돼. 그렇지. 팔도 가슴 앞쪽으로 조금 내려서. 자, 푸시. 내 팔 푸시. 손 펴봐. 오케이, 좋았어. 쭉. 와, 너무 잘하고 있어. 이 운동 진짜 좋아. 그치? 자, 천천히 나 내려놓을 거야. 와, 잘했어. 너무 좋지?
누나!
어? 왜?
나 나갈래.
뭐? 어?
냉장고 앞에서 할 수 있는 운동도 있습니다.
검은색 테라밴드도 있어. 이 검은색은 좀 더 강한 거야. 넌 남자니까 내가 강한 걸로 특별히 준비해 줄게. 얘를 이렇게 한번 돌려서 앉아봐. 상체 세워봐. 축 더. 손 닿게끔 가슴 펴봐. 내 손이 닿게끔. 여기 펴봐.
누나, 냉장고밖에 안 보인다고.
왜? <laughs> 냉장고밖에 안 보인다고? 내가 냉장고처럼 앞에 서줄게, 이렇게.
누나, 냉장고밖에 안 보인다고.
왜? 그래?
잠깐만.
아, 냉장고밖에 안 보이는데? 알아서 풀러. 잘 보이니? 여기 앞을 길게 이렇게 눌려주는 게 중요해. 이렇게 돼 있으면 운동 하나도 안 돼. 그대로 뒤로 갔다가 왔다가. 만약에 내가 힘이...
누나, 내가 해보게 나와라 좀.
알았어. 알았어. 미안. 앉아봐. 자, 어깨 내리고, 어깨 내리고. 그렇지. 내쉬면서 그대로 뒤로 상체. 그렇지. 펼치면서. 이거는 앞에 있는 사람 이렇게 앉아있으면 돼. <laughs> 자, 갈 거야. <laughs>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래.
스탑. 다시 내쉬면서 뒤로 쭉 누웠다가, 응?
나.
3월 29일 9시 50분 첫 방송.
설마 다른 방 가실 거예요?
마이리틀 텔레비전 마리텔 V2.
저 이렇게 열심히 추고 있는데 너 아무데도 못 가.
안 가!